오늘은 한정사 세 번째 시간으로 all이라는 모든이라는 단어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이해를 좀 해보자면 여러분, 모든이란 말은 모든 학생들은 이렇게 학생들이라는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형, 복수명사 들어갈 수 있고요. 모든 물은 이렇게 물처럼 양으로 따지는 개수가 없는 셀 수 없는 명사도 당연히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둘 다 가능해요. 먼저 복수명사 한번 해볼게요. 모든 방들, all rooms 라는 표현이에요. 모든 방들이요. 뜨거운 물이 나와요. 호텔에 갔는데 모든 방에는 뜨거운 물이 나옵니다. 모든 방에는 온수가 나옵니다. 라고 쓰여 있어요. 그게 all rooms have hot water 인데, 자, 이 부분을 우리 바꿔보자면요. All the rooms. 모든 그 방들, 그 방들이죠. 그쵸? 근데 어디에 있는 모든 그 방들일까요? In this hotel 이라고 할 수 있겠죠. 뒤에 have hot water 뒤에 똑같이 들어가고요. 자, 그러면 all rooms have hot water. All the rooms in this hotel have hot water. In this hotel은 이 호텔의 라는 표현인데요. 이 호텔의 모든 방들이라고 해주면 되겠죠, 여러분. 자, 그리고 또 가능한 표현이 all of the rooms 이렇게도 말할 수 있어요. Have hot water. 자, 여러분. 학생들이 이 부분을 많이 물어봐요. All 뒤에 단수가 오나요? 복수가 오나요? 여기 관사를 쓸 수 있나요? 없나요? Of가 나오면은 이 뒤에는 관사를 써야 하나요? 뭐 요런 것들. 그리고 1번과 3번의 해석의 차이가 어떻게 되나요? 1번과 2번의 해석의 차이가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여러분, 문법은 법칙도 있지만요. 일단 언어적인 부분으로 먼저 이해를 해보세요. 모든 방들에 뜨거운 물이 나와요. 모든 방들. 말 그대로 모든 방들이죠. 모든 방들. 한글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all rooms, 모든 방들 영작이 됩니다. 근데 호텔에 있는 모든 그 방들이 뜨거운 물이 나와요. 그러면 호텔에 있는 모든 그 방들, all the rooms in this hotel 이라고 영작이 되겠죠. 그리고 우리 지난번 한정사 두 번째 시간에 most 배웠어요, 여러분. most 기억나시나요? 만약에 most people 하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blah blah 였는데, 만약에 우리 반의 모든 사람들은, 우리 반의 모든 친구들은 이런 느낌이면 most of the people in my class였어요. 이 of 뒤에는 어떤 특정한 범위 내의 특정한 사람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 of가 들어가면 그래요. 그래서 most of the people, 그 사람들 중의 대부분입니다. 어디서? 우리 교실에서. 이렇게 됐어요. All도 똑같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all of the rooms in this hotel have hot water 이라고 해줄 수도 있고요. All of the rooms have hot water. 그냥 이렇게 해주면 방들은 다 뜨거운 물이 나와요. 호텔의 방들은 다 뜨거운 물이 나와요. 두 가지 다 말할 수 있겠죠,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기는 이렇게 한 거예요. 자, 이렇게 개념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문법책에서 나오는 법칙처럼 이야기하자면 all 뒤에는 모든이니까 셀 수 있는 명사, 복수명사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어떤 그 방들이라고 특정한 대상이 나오려면 어디에서의 특정한 the인지가 나와야 되겠죠. 범위가 나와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 of가 들어가게 되면은 반드시 어떤 특정한 boundary 내에서의 대상, 그것들 중에서의 모두, 이런 느낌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만 더 해볼까요? 만약에 모든 가구들이 다 좋은데요? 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Furniture. 셀 수 있을 것 같지만 셀 수 없는 집합명사였어요. 집합명사라는 것은 뭐 money도 있었고요. Furniture, family 이런 거 있었는데 어떤 하나하나 하나의 그런 대상이 모여서 하나의 군집을 이루는 거예요. 군집 명사 같이. 그래서 가구는요, 가구를 말을 했을 때 어떤 하나가 머릿속에 떠오를 수가 없어요. 너무 많은 뭐 협탁, 의자, 뭐 책상 다 가구예요. 이런 애들은 뭔가가 하나를 대표할 수 없어. 이 전체를 다 가구라고 말해. 그래서 세지를 않는다는 개념이고요. 돈도 뭐 동전도 있고 지폐도 있고 수표도 있고 뭐가 돈이라고 할 수 없고 그 모든 게 다 돈이죠. 이렇게 하나를 딱 찝을 수가 없어요. 이런 것도. 그래서 세지 않습니다. 그러면 모든 가구들은 멋진데요? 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all, 모든 가구가 멋진데요? 이게 바로 모든 가구죠, 여러분. 셀 수 없는 명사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동사는 is를 써야겠죠. It's great. All furniture is great. 모든 가구가 다 좋은데요. 근데 모든 그 가구들이 더 좋은데요. 모든 그 가구들. 내가 어디를 둘러봤어요. 근데 모든 그 가구들. Is great은 똑같이 써주면 되겠고요. 그래서 the 들어갈 수 있죠. 모든 가구들 좋아요. 모든 그 가구들 다 좋아요. 근데 이제 of가 등장을 해요. Of가 등장하게 되면 of 뒤에 어떤 뭐 특정한 뭐 이 가게들의 모든 가구 뭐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요런 개념으로 들어갈 수 있겠죠? All of the furniture in this store. 이 상점의 모든 그 가구들 다 멋진데요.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좀 언어적인 감각으로서 이해를 해보자고 한다면 all furniture is great. 모든 가구들은 멋져. 그냥 이 세상의 모든 가구들이 내 생각엔 다 멋지다는 거예요. 그 다음 all the furniture is great. 그 가구들 다 멋져. 어떤 특정한 가구겠죠. 그쵸? 근데 어떤 특정한 건지는 이 문장에서는 말을 하고 있진 않아요. 자, 세 번째 한번 보자면은 all of the furniture in this store is great. 이 상점의 모든 가구들 다 멋진데요. 이 가게 가구들 다 멋지네. 약간 요런 식으로 of가 들어가서 뒤에 어떤 범위를 잡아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만약에 in this store는 뺄 수도 있겠죠, 여러분. All of the furniture is great. 그 가구들 다 멋져요. 근데 이 of가 들어가게 되면은 the furniture 어떤 특정한 범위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냥 모든 가구 다 멋진데가 아니라 그 가구들 다 멋진데요. 내가 봤던 그 가구들이 다 멋지다. 이런 표현이 되는 거예요. 문법책에서는 뭐 all 플러스 복수명사, all 플러스 단수명사, all of 플러스 단수명사, 복수명사 이런 식으로 나올 건데 일단 외우는 것도 좋은데요. 언어적인 개념으로 이해가 되지 않으면은 항상 맨날 봐도 문장에서 얘만 만나면 맨날 여기서 걸려서 넘어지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데 그게 이제 언어적인 감각으로 오지를 않고 막 수학처럼 1 더하기 1은 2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언어를 배우시면은 이해를 하기가 참 힘든 그런 일이 생기게 돼요. 자, 그래서 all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한정사 넘어갈게요. 이제 각각의 각자라는 each라는 거를 볼 텐데요. Each도 중학교 때 시험에 참 많이 나오죠. 뭐 reading에서 단골로 나오는 단어예요. 자, each는요, 각각. 소년들 각각 다 자전거를 가지고 있어. 뭐 이런 표현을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러면은 소년들 각각 단수명사 each boy. 각각의 소년은 이라고 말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가 each boy가 3인칭 단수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has 단수 동사로 들어가고요. 각각의 소년 단수니까 한 명의 소년은 한 명의 자전거를 갖고 있어야 되죠. 그래서 뒤에도 단수로 들어가야 합니다. 각각의 소년은 자전거를 가지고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각자 자전거가 있어 라고 이렇게 주어 자리에 한정사가 혼자 쓰이고 싶어요. 이때는 각자는 대명사라고 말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each가 주어 자리에 각자는 이라고 단독으로 오게 되고요. 각자 그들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어. 각자 자신의 생각을 가지고 있어 라고 말을 하려면 each has his own opinion. 여기 마찬가지로 opinion도 이렇게 복수로 표시하지 않아요. 왜냐면 앞에가 각자 단수거든요. 그래서 each has his own opinion은 각각 그들 자신의, 각각 자신의 의견이 있어 라는 표현이 됩니다. 자, 그래서 each 단수 명사 그리고 each가 단독으로 쓰이는 경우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표현으로다가 여러분, 세 번째 표현, 여기까지 하고 넘어갈게요. each는. 자, 그리고 모든이라는 표현, 모든이라는 한정사 볼 건데요. every는 단수 명사가 들어가요. 그래서 모든 신발이 모두의 발에 맞지는 않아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러면 단수니까 shoes는 shoe로 바꿔야 합니다. 모든 신발이 주어고요. 3인칭 단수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맞다, 어디 어디에 맞다. fit에 s 붙여서 fits. 근데 모든 신발은 맞지 않아. Not every 띄고 foot입니다. 그럼 every 단수, every 단수 보이시죠, 여러분? 여기는 반드시 띄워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모든 신발이 every shoe fits not every foot. 모든 신발이 모두의 발에 맞진 않아 라는 속담 문장이 되고요. 이 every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미래엔 교과서도 그렇고 동아윤정미도 그렇고 중학교 1학년이나 중학교 2학년 내신 시험에 나오는 단골 문제예요. 100% 나옵니다. 그 부분을 제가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every하고 day가요, 여러분 띄지 않아요. 안 띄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요, every 띄고요, day 띱니다. 상당히 중요해요. 띄어쓰기. 품사가 달라지고 뜻이 달라져요. 자, 먼저 첫 번째 볼게요. Everyday를 붙였으면요. This is my This is my everyday schedule. 이것이 나의 매일의 스케줄이야. 매일의 이 스케줄이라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매일의는 형용사가 되겠죠, 여러분. Everyday routine, everyday schedule, everyday homework. 이런 식으로 붙여 쓰게 되면 매일의 일상적인 이런 형용사가 되는 특징이 있어요. 자, 근데요, everyday를요, 띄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 볼까요? 나는 공부해. 매일. 나는 매일 공부한다. 매일이 공부한다를 꾸며줍니다. 공부한다는 다로 끝나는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에 해당해요. 동사와 연결되어서 해석하는 걸 우리는 부사라고 말을 하고요. 부사가 동사를 꾸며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때의 every 띄고 day는 부사에 해당하고요. 매일, 뭐 날마다 공부해, 매일 공부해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붙였을 때는 형용사, 띄었을 때는 부사 이 부분이 시험에 나오고요. 그리고 every 플러스 단수명사니까 단수동사로 받아준다. 요 세 가지가 내신에 100% 나오게 됩니다. 네, 오늘은 한정사 시간 각각의 모든 같이 살펴봤는데요. 한정사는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또 이어서 하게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오늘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혹시 한정사 부분 더 필요하면 제가 좀 더 하도록 할게요. 제가 말씀드린 한정사 이 부분들만 다 이해를 잘 하셔도 내신에서 한정사 부분 때문에 어려운 일은 아마 많이 줄어들게 될 거예요. 영어는 수학과 다르게 언어이기 때문에 반드시 예문으로 언어적인 감각을 키워주셔야 영어를 오랫동안 발전시켜 나가실 수가 있어요. 열심히 공부하신 분들 응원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